이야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촉초. 이 아이도 운향과예요. 운향과. 전초 요것의 과피다. 이 과피에서 씨를 최대한 제거한 걸 촉초라고 한다. 그래서 이 촉초의 이명, 별명을 보면 화초, 대초라고도 부른다 라고 나와 있고요. 성분은 정유성분. 인용 문헌을 보면 신농본초경에는 사기, 해역을 담당한다. 온중하고 <clears throat> 골절, 골절이라고 하면은 뼈와 관절을 말합니다. 뼈 부러진 거 말고 뼈와 관절, 피부의 사기와 한습 비통, 한과 습으로 인한 결리는 통증을 몰아내고 하기한다. 기를 내려준다. 약능방법편을 보면 능이 발한산한하여, 발한산한이라고 하면 땀을 내어서 한기를 흩어낸다는 소리예요. 땀을 내어 한기를 흩어내고 해수를 치료하고 난위제습하여, 자, 난위제습, 위를 좀 편안하게 하고 습을 없앤다는 소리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음식을 소화하고 창만을 제거하며 심복 냉통, 심장과 복부의 냉한 느낌, 그리고 토사, 병리, 병리라고 하면은 장이 씻어내는 듯하게 계속 줄줄줄줄 쏟아내는 것, 설사가 엄청 심한 그런 상태를 말하는 거죠. 담음, 수종을 치료하고 하초의 허한을 따뜻하게 하며 통경, 안회, 안회라 하면 <clears throat> 회충에 의한 것을 좀 제거를 한다는 소리입니다. 회충을 편안하게 한다 이 소리예요. 그리고 살귀주, 이것도 결과적으로는 속 안에 뱃속에 들어있는 그런 기생충 같은 걸 죽인다는 뜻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충독, 물고기와 곤충의 독을 말합니다. 어충독과 혈분, 경분, 경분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거는 화학물질이에요. 경분, 이게 염화 제일수은, 이게 경분이라고 합니다. 수은이에요, 수은. 경분의 독을 없앤다. 수은 중독 같은 걸 사라지게 한다 이 소리죠. 그리고 중약학 강의에 보면 온중, 지통, 살충까지. 그러니까 이 촉초라는 그 본초가 엄청나게 뜨겁고 따뜻한 특성을 보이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성미를 보면 신온, 발산시킬 수 있고 따뜻하게 할 수가 있다 라는 거고, <clears throat> 귀경하는 곳은 꽤 많아요. 비, 폐, 신, 위경까지 네 군데. 비, 폐, 신, 위경 이 네 군데에 귀경을 하게 됩니다. 자, 현대 효능 주치를 보면 위장계를 따뜻하게 하고 기능을 촉진시키며 습을 제거하고 지통구충, 통증을 없애고 구충한다는 소리죠. 충을 없애고 고기나 생선으로 인한 식중독을 치료한다. 소화불량, 위내정수, 흉복 냉통, 구토, 하품, 해수, 풍한습비, 하리, 이질, 산통, 치통, 회충증, <coughs> 요충증, 부인 음부 소양, 부인 음부 소양이라고 하면은 뭐 그 여성분들 생식기 가려움증을 말하는 거죠. 이런 걸 치료한다. 결과적으로 이 촉초가 굉장히 앞에서 말했던 그 오수유하고 원리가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속을 따뜻하게 해서 한사를 몰아낸다. 그런 요법으로 사용을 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역시 금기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음허화왕한 사람, 임산부, 위출혈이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촉초를 사용하면 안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임산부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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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어요. 왜냐면 임산부가 품고 있는 아가는 양 덩어리예요. 양의 덩어리. 그래서 아가를 양사라고 부르기도 해요. 양의 사기라고 해서 양사라고도 하는데, 이 아가가 들어있는 상태에서 양을 더 집어넣게 되면은 아가한테도 안 좋고 엄마한테도 안 좋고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상한론과 금궤요략에서의 이 촉초의 운용법을 보면 일단 효능 주치에 온보 제한하고 따뜻하게 해서 따뜻하게 보하여서 한을 제거하고 위장 및 부인과 계통의 복통을 치료하며 안태하는데, 종합하면 냉증에 의한 근관절통, 관절통을 치료한다. <coughs> 여기 보면 안태한다고 해서 이 촉초가 산모한테 쓰이는 게 아니냐 라고 할 수가 있으나, 안태라고 하면은 꼭 태아를 편안하게 한다는 소리는 아니에요. 여성분들의 생식계통을 따뜻하게 해서 아기가 잘 들어설 수 있게 하는 작용도 안태작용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임신을 이미 한 상태에서는 촉초가 금기, 임신하기 전에는 좋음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종합하면 냉증에 의한 근관절통을 치료한다. 또 음양독의 치료에 쓰인다. 음양독이라고 하면은 <coughs> 너무 심하고 너무 심한 음, 너무 심한 양도 다 독이 된다는 소리입니다. 뭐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요. 아울러 구충작용과 금창, 금창이라고 하면은 쇠붙이 같은 거에 찔려서 생기는 염증을 말해요. 치료하는 작용이 있다. 그래서 번호 1번부터 4번까지 내용이 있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온보 거한 지통작용 1번. 근육, 관절, 위장계, 부인과계 등의 냉증을 제거하고 지통한다. 통증을 없애준다. 그치게 한다. 라는 게 나오고, 이번에 구충작용, 기생충을 구충한다. 마찬가지로 구충작용 있는 오매를 배합하면 그 작용이 더욱 강화된다. 대부분 건의약인 황연, 황백, 인삼 등과 함께 배양을 한다. 구충작용은 상한론에 최초로 나타나고 있다. 벌레를 잘 잡아주고 있죠. 그리고 치, 금창작용. 칼과 같이 날카로운 물체에 의한 외상을 치료한다. 동일하게 금창 치료 효과가 있는 왕불류행. 자, 왕불류행. 이거는 이름이 참 길긴 하지만 얘도 약초예요. 본초고 어떤 거냐? 그 약간 봉숭아 씨하고 비슷한 내 글씨를 못 알아보겠네. 그 봉숭아과의 어떤 식물의 씨앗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이 왕불류행 같은 경우에도 <coughs> 풍비, 바람에 의한 그 풍사에 의한 결림, 난산, 월경부종, 뭐 임질 이런 거에 다 잘 쓰고, 이 왕불류행으로 젖을 잘 나오게 한다라고 해요. 하여튼 그런 본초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것도 역시 금창 치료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치금창작용은 식농분초경의 피부의 사기를 없애는 약효와 일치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뭐 이렇다라고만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 음양독 치료작용. 자, 음양독이 어떠한 질병인지에 대하여는 오래전부터 여러 설이 불분하다. 아직 그 의미가 명확하지 않지만 양독이라고 하여 반드시 강한 발열을 의미하지 않고 음독 역시 강한 한기를 의미하지는 않는다. 병부가 존재하는 위치에 따른 분류이고 양자 모두 인후통이 있고 발병 초기가 아니면 치료하기 어려운 것으로 보아 온병계통의 역독발반, 이름 참 어렵죠? 자, 역독. <coughs> 이 역자가 뭐냐면 우리 홍역, 역병 할 때 그 역자입니다. 뭔가 감염성 질환이라는 거예요. 감염성 질환에서 나타나는 독으로 인한 발반, 반이라고 하면은 발진 같은 걸 말하는 거예요. 몸에 볼록볼록볼록하게 나오는 그 불그스름한 그런 거, 그런 것들이 피어오르는 것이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직 조금 기침이 남아서 그렇습니다. 물을 마시면서 하면은 괜찮아집니다. 걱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촉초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촉초. 온보, 거한 직통작용 처음에 나온 거. 오두, 처음부터 웬 부자가 나오네요. <clears throat> 오두와 포부자, 둘 다 부자의 일종입니다. 둘 다 거한 지통작용을 하고 있고, 이 촉초와 오두, 포부자가 들어간 대표적인 방제가 바로 적석지환이 됩니다. 이 적석지환, 냉증을 없애고 근육관절 등의 진통을 목표로 한다. 그리고 건강과 인삼, 촉초가 함께 들어간 대표적인 방제들 역시 나오는데, 건강은 거기에서 온보작용을 한다고 되어 있고, 인삼은 보기건위작용을 한다라고 적혀 있죠. 그래서 뭔가 중초가 굉장히 강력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역시 그 방제로 처음에 대건중탕이 나옵니다. 대건중탕과 오매환, 이 두 가지가 바로 촉초 건강 인삼이 들어간 대표적인 보기용 방제, 즉 보약입니다. 그래서 위장계를 따뜻하게 하고 냉증한 복통을 그치게 하는 기본 배합이다. <coughs> 살펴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촉초와 천궁, 천궁은 온보 활혈 행기작용을 합니다. 뭐 말이 기네요. 그냥 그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천궁이 들어간 방제, 제일 대표적인 거 뭐 보혈하는 그런 방제들 생각을 해주시면 금방 떠올리실 수가 있겠고요. 촉초와 천궁이 함께 배합된 대표적인 방제 백출산이 나오네요. 부인과 계통을 따뜻하게 하여 안태할 목적으로 사용된다. 뭔가 좀 난산인 그런 여성분, 아니면은 자궁이 차다 이런 평가를 듣는 그런 분들한테 치료제로서 쓸 수 있는 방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구충작용이 나옵니다. 오매와 함께 배합이 되는 거죠. 오매와 함께 배합된 오매환이 나오는데 구충작용이 강하다. 깔끔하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치금창작용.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왕불류행, 그 옆에 괄호치고 구라고 해놨습니다. 구. 구라는 것은 구웠다는 소리예요. 구웠다. <coughs> 그래서 왕불류행을 구운 거를 같이 쓰면은 된다. 왕불류행 치금창작용. 그래서 이 방제가 왕불류행산이라고 합니다.
치금창작용이 있는 것끼리의 배합이다. 왕불류행은 불로 태워서 재로 만들어 사용하고, 구웠다라는 게 단순히 구운 것도 있지만 이렇게 불 태우는 것도 굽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글자를 잠깐만, 잠시만요. 제가 한문을 잘못 본 것 같은데 잠시만요. 갑작스럽게 제 기억력에 대한 의심병이 돋았습니다. 오씨, 왜 안 나와? 왜 안 나와? 이게 회 같은데? 아, 죄송합니다. 이게 제가 구자하고 회자를 착각해서 말씀드렸네요. 어쩐지 뭔가 아닌 것 같더라니. 여러분들 이게 구울 구 혹은 구울자입니다. 얘는 제 회자예요. 죄송합니다. 회예요, 회. 그래서 얘도 회예요. 설명을 잘못해드렸네. 불 들어간 것 때문에 제가 이거 정리하면서 급발진해버렸어요. 그래서 요 구울구자는 말 나온 김에 그러면 끝까지. 구울구자는 우리 자감초탕 할 때 이 자감초탕 앞에 있는 요 자자가 자자가 구울 자자거든요. 그러니까 감초 구워낸 거를 집어넣은 탕이다 해서 자감초탕이라고 하는데 <clears throat> 이거 이제 <clears throat> 사람에 따라서, 아니, 회사에 따라서 자감초탕이라고 적기도 하는데 구감초탕이라고 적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요 구자는 뜸구로도 씁니다. 그래서 왜 여러분들 한방 보면은 침구라고 말을 하죠. 침자가 요거예요. 침, 이게 침자고, 그리고 구자는 방전에 이거 쓰거든요. 그래서 침은 말 그대로 뽁뽁뽁 찌르는 거, 바늘. 그리고 구는 뜸. 그래서 침구하면은 침과 뜸을 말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coughs> 방금 전에 요거 회는 이제 불태워서 재를 쓰는 그런 본초들의 가공해서 한 번씩 볼 수 있는 글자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를 좀 구분지어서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혼란을 드려 죄송해요. <coughs> 그래서 이제 재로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지혈작용을 증강시키는 게 바로 이 왕불류행의 재가 된다. 왕불류행상은 내복할 수도 있고 외용할 수도 있다. 자, 그 다음에 뭔가 비고라고 해서 그 촉초에 추가되는 내용이 있나 봐요. 촉초와 비슷한 생약으로 산초가 있다. 산초! 경상도 사람이라면은 잘 아시는 채소? 향신료가 되겠습니다. <coughs> 경상도 사람이 여기 많은데 산초 뭔지 아시나요? 여러분들? 그렇죠. 그렇죠. 추어탕에 넣어 먹습니다. 산초. 이 산초도 쓰고, 그리고 이제 그 지역에 따라서 젠피나무 혹은 제피나무 혹은 제피가루, 젠피가루라고 말을 하기도 해요. 근데 실제로 이 제피나무하고 산초나무 두 가지를 다 쓴다고 합니다. 실제 거기에서는. 근데 편의상 둘 다 싸잡아서 산초라고 말을 한다 라고 보면 되겠고, 이것을 잘 먹는 사람은 잘 먹는데 못 먹는 사람은 못 먹어요. 그 향이, 그러니까 대체로 이제 그 수도권 사람들이 방아 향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 방아 향에서 조금 더 강화된 게 바로 이 산초의 향이라고 보시면 돼요. 산초보다 더 업그레이드된 그런 거지 같은 향, 이건 사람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방아하고 산초를 잘 먹는 사람은 아주 강력한 고수도 잘 먹습니다. 근데 저는 고수를 입에다가 넣으면 비누 맛이 나서 못 먹겠더라고요. 사람마다 이제 그 <coughs> 진 유전자 다양성이 이제 달라지기 때문에 약간 맛이 좀 다르게 느껴진다고 하는데, 무튼 숙이누님처럼 고수를 잘 먹는 사람이 있고 저처럼 고수 먹으면 비누 냄새 난다는 사람이 있고 뭐 그렇게 한다고 해요. 사람에 따라 그건 다른 거니까 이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 볼게요. 그래서 산초가 있다. 촉초는 중국에서는 화초라고도 하고 일본에서는 에도 시대부터 촉초 대신에 산초가 사용되어 현재도 효과가 우수한 산초로 대용하고 있다. 촉초의 기원식물이 천초의 아 촉초의 기원식물 천초의 종자가 초목이다. 어렵네요. 이렇게 이제 용어가 되어 있고.